해외여행 중 실종된 한국인 사건은 무엇일까요? 10위는 2015년 캄보디아 프놈펜 실종 사건입니다. 피해자 30대 여성. 여행 중 숙소에서 나간 후 연락 두절. 마지막 행적 파악 어려움. 현재까지 행방불명입니다. 9위는 2016년 네팔 안나푸르나 교사 실종 사건. 피해자는 한국인 교사 4명. 트레킹 도중 눈사태로 실종. 일기예보 무시한 무리한 일정을 지적. 수색 후에도 모두 미발견되었습니다. 8위는 2017년 베트남 하노이 골프 여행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중년 남성. 골프장 근처 펍 방문 후 실종. CCTV 누락, 경찰 협조 소극적. 사건 미해결, 납치설 제기. 7위는 2018년 일본 배낭여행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20대 남성. 배낭여행 중 연락 두절. 마지막 행적 파악이 어려움. 현재까지 행방불명. 6위는 2019년 라오스 남부 단체 여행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여성 단체 여행객. 강에서 수영하다가 사라짐. 구조 요청 기록 있음에도 구조 지연. 실족사 추정, 시신 못 찾음. 5위는 2020년 몽골 울란바토르 배낭여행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대학생 남성. 배낭여행 중 숙소를 나간 후 실종. 넓은 평야 목격자 없음. 시신 발견 안됨, 가족이 직접 수색. 4위는 2021년 중국 흑룡강 사업 출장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40대 남성. 거래처 미팅 이후 연락 두절. 마지막 목격자들 모두 침묵. 현지 조폭 개입설, 증거 불충분. 3위는 2022년 호주 워킹 홀리데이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20대 남성. 친구와 캠핑 후 산책 나간 뒤 연락 두절. 인적 드문 지역, 생존 가능성 희박. 수색했지만 끝내 발견되지 않음. 2위는 2023년 필리핀 골프 여행 중 실종 사건. 피해자는 50대 남성 2명. 골프 여행 중 차량 이동 후 연락 두절. 동행자 진술 오락가락, 시신 미발견. 납치 살해 추정, 필리핀 경찰 수사력 문제 제기. 그리고 1위는 2025년 미국 그랜드 캐년 여행 중 한인 가족 실종 사건입니다. 피해자는 김태희, 김정희, 이지연 씨. 그랜드 캐년 관광 후 라스베이거스로 이동 중 연락 두절. 렌터카 GPS 마지막 신호가 애리조나주 40번 프리웨이에서 확인됨. 현재까지 수색 중이며 차량과 일부 유해 발견되었으나 신원 확인 중입니다.